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학개서 2장입니다. 구약성경 학개서 2장 우리 1절부터 마지막 23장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개서 2장 1절부터 우리 마지막 절까지 저 여러분이 교독에서 읽겠습니다. 일곱째 달 곧 그달 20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들에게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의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다리오 왕 제2년 아홉째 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는 20고르 곡식 더미에 이른즉 10고르뿐이었고 포도주 틀에 50고르를 길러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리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려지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학개서는 두 장밖에 없죠. 그래서 어저께 1장의 본문이 이제 읽기 스케줄상으로 어제였고 오늘 2장이 오늘 월요일인데요. 우리 학개서 말씀은요, 학개 선지자는요, 이 남유다에서 활동했던 선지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1차 포로 바벨론으로 남유다가 586년 BC 586년에 이제 멸망되어서 포로로 잡혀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 고레스 왕 때에 포로 귀환을 시키시죠. 성전 재건을 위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는 그런 귀한 역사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때 돌아가서 막상 성전을 재건하려고 열심히 열심히 일하는데 오히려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하는 거에 대해서 또 그렇게 탐탁치 않게 여기고 계속 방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해로 인하여서 이 성전을 다시 짓는 이 일이 중단되게 됩니다. 근데 중단된 것이 그냥 1, 2년이 아니라 한 16년 이상 그렇게 쭉 중단되게 되죠. 그냥 앉아있고 그냥 성전 재건이 그냥 하염없이 중단된 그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보내서 그들에게 다시 성전을 재건하기 시작하라라는 말씀을 주시는 내용이 학개서 1장과 2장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제 1장에 나오는 내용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의 환경들 때문에 여러 가지 환경이 안 되어서 그냥 성전 재건을 못합니다, 아직 때가 되었지 않았습니다 라는 말로 그냥 주저앉아 있는 그들인데, 환경을 탓하고 있는 그들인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정확히 찔러보는 거예요. 니들이 정말 환경 때문에, 니들이 정말 정말 지을 수 없는 상황이라서 성전을 재건하지 못하는 게 맞느냐라고 물어보세요.
근데 왜 너희 집은 판벽하게 잘 지었느냐? 너희 집은 번듯하게 이미 다 지어졌는데 너희들은 그렇게 잘 살고 있는데 왜 너희 집 지을 것은 있었고 내 집 이 성전은 지을 수가 없었느냐라고 얘기하면서 너희가 스스로 자기를 돌아보라라는 내용으로 1장에 쭉 나옵니다. 그래서요, 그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았어요. 찔렀어요. 다시 그들의 마음이 감동됐어요. 그래서 다시 성전 재건을 다시 시작한 것이 이제 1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2장으로 가서는요, 이제 그 시작한 이후에 한 달 정도 지난 다음에 성전의 기초가 이제 놓아지게 돼요. 이제 성전의 기초 있지 않습니까? 건물을 올리기 전에 이제 기초가 놓아지게 되는데, 이제 그 기초가 놓아진 그 상태에서 또 한 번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잘못된 그 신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이 이제 2장에 나오는데요. 오늘 보면 1절에 보니까 일곱째 달 곧 그달 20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즉 기초가 되었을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학개를 통하여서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3절 말씀해 보니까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 없지 아니하냐라고 이제 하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것을 물어보시냐면, 이 성전 기초가 딱 놓여진 것을 보면서 네가 보기엔 이것을 어찌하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이전 영광이라는 것은 과거 그 솔로몬의 그 성전을 본 그것에 대해서 그걸 본 자들은 너희들 이거 보니까 어떠하냐, 보잘것없어 보이지 아니하냐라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물어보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왜 백성들에게 물어보셨는가, 여기 나온 내용은 자세히 나오지 않죠. 근데 이 같은 시대, 이 같이 성전이 재건되는 다시 시작된 이 시점, 똑같이 기초가 놓아진 그 시점에 쓰여진 다른 성경을 보면 에스라서 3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3장 12절 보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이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의해서 다 무너졌던 그 성전이 이제 다시 재건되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이방왕 그 바사의 왕 고레스를 통하여서 시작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자체도 굉장히 큰 것인데, 그리고 이제 다시 기초가 세워졌다라는 것도 큰 일인데, 그런데 과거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또 나이 많은 족장들, 즉 과거에 그 웅장했던 성전을 본 자들이 이 기초를 놓은 걸 보면서 그들 마음 가운데 감동이 있고 감격이 있고 하나님께 감사가 있어야 하는데, 그들이 어떻게 했느냐, 그 성전을 기초로 보고선 대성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대성통곡은 왜 대성통곡을 했는가? 과거에 영광스럽고 과거에 굉장히 멋있었던, 굉장히 화려했던, 웅장했던 그 성전의 기초와는 다르게, 성전의 모습과는 다르게 지금 막상 돌아와서 한 달 만에 이렇게 이렇게 해보니까 이 기초가 너무나 보잘것없는 거예요. 너무나 초라해 보이는 거예요. 이 초라해 보이는 성전 기초를 보면서 마음 가운데 대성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아, 이렇게 초라하구나. 아, 이렇게 초라하구나. 감사하지 못하고 감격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고 이 초라한 것 때문에, 그 겉모습 때문에 대성통곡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법궤가 없다라는 것 때문에, 법궤. 이제 법궤는 바벨론에게 멸망될 때 없어졌어요. 사라졌어요. 근데 그 법궤가 그 성전에 또 없다는 것 때문에 또 막 그것 때문에 슬퍼하고 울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과 일맥상통하게 그 상황에서 대성통곡하고 있는 그 백성들과 오늘 학개서에 나오는 그 백성들이 같은 백성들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물어본 거예요. 어떻게 보이냐? 이거 좀 초라해 보이지 않느냐라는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뭘 꼬집고 뭘 지적하시는 거냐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작 중요하게 여겼던 건 뭐예요? 겉으로 외형적으로 보였던 성전의 웅장함, 과거의 그 웅장함을 그들은 더 하나님보다 중요시 여겼던 것이고, 과거에 있었던 그 법궤, 사실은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그런 표식일 뿐인데, 그것 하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보다는 하나님이 그들을 돌아오게 했고 하나님이 성전을 재건하게 했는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이전에 법궤가 없는 그 자체 때문에 슬퍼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은요, 이 중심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아니라 그냥 겉 모양, 또 그 어떠한 상징적인 그런 법궤가 없는 것, 그들의 신앙은 그거에 달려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겉모습에 화려한 것이 더 중요했던 것이고, 법궤라는 그 실물이 그들에게 있는 것이 더 중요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으로 충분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을 바라보며 감격하며 영광을 돌렸어야 하는 그들의 마음이 온전치 않고 오히려 외형적인 것과 그냥 물질적인 것에 사로잡혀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전쟁 때에, 이들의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조상 때에 그들도 그런 똑같은 실수를 범한 적이 있죠. 그들 가운데 이 블레셋과 전쟁 가운데 블레셋에게 좀 이기려고 하는데 밀리고 하니까 그 전쟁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가지고 나가요?
법궤를 가지고 나갔죠. 옛날에 법궤를 가지고 나갔다가 블레셋에게 뺏겨버렸었잖아요. 그들이 법궤를 가지고 나간 이유는 뭐였어요? 뭔가 부적처럼, 이 부적을 붙이고 나가면, 이 십자가 목걸이를 갈고 나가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을 거야. 아니, 이 십자가 목걸이가 없어도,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이 십자가 목걸이가 없어도, 이 법궤가 그들 가운데 없어도 하나님은 그냥 그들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싸워주시고 그들 대신하여 싸워주시고 하나님은 그들을 보호하시는 건데, 그들은요 꼭 우상의 어떠한 그 피규어를 가지고 나가는 것처럼 우상의 어떤 표식을 부적처럼 몸에 지니고 있으면 그것이 뭔가 자신을 보호해주는 그런 미신적인 그런 신앙, 뭔가 가시적으로 눈에 보이는 그 신앙에 기초하여서 법궤를 가지고 나갔다가 홀랑 뺏겨버리는 안타까운 일들을 얘기하죠. 그래서 어떤 그 주석가가, 어떤 그 신학자가 얘기하기를 그 당시에 빼앗겼던 그 법궤에 대해서 뭐라고 하느냐, 그 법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가는 그 순간에 그냥 하나의 궤짝밖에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이 임재한 그것은 법궤였는데 그냥 전쟁터에 우상숭배처럼 부적처럼 가져나간 그 법궤는 그냥 궤짝일 뿐이었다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그 법궤는 궤짝일 뿐이었죠. 어떠한 그냥 나무 상자일 뿐이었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 가운데 임하였고, 하나님이 그 가운데 임하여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에 그 법궤는 거룩한 것이고 중요한 것이 되는 것이지 법궤 자체는 아무런 힘이 없다는 거죠. 여기 학개서에 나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이란 건물이 중요합니까? 아니요. 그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회복하여 주셔서 성전을 지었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들 가운데 법궤가 중요합니까? 아니요. 법궤는 궤짝일 뿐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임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말씀이 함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은 뭐예요? 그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 겉으로 보여지는 것에 하나님, 겉으로 보여지는 것의 법궤를 더 중요시 여기고 그것을 의지하고 그것을 바라보고 있다가 그것이 충족되지 않으니까 분명히 눈앞에 성전의 기초가 쌓여진 그 놀라운 감격적인 순간에 대성통곡하고 있는 잘못된 신앙이 그들 가운데 이렇게 비춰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요, 진짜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고 내 삶 가운데 보이지 않지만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너무나 더 중요한 것인데, 내가 정작 보이는 어떠한 건물에, 보이는 어떠한 눈에 보이는 실물에, 또 눈에 보이는 어떠한 증거에, 그것에 우리는 몰두하고 그것을 가졌음에 든든해하고 그것을 가졌음에 내가 정말 더 마음 가운데 평안함을 느끼는 그러한 신앙에 기초하고 있지 않은가 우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런 신앙은요, 철저하게 우상숭배와 같습니다. 자동차 대시보드에 얹어져 있는 성경책, 내가 뭔가 부적처럼 날 보호할 것처럼 차고 다니는 십자가 목걸이, 십자가 팔찌가 있다라면 그런 것이 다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기에 너무나 번듯해야 하는 교회 건물이, 또 교회는 원래 십자가 달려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사고방식, 그런 틀에 박힌 그런 것들이 오히려 우리의 신앙을 우상 숭배하듯이 그렇게 바꾸어 버리고 그렇게 잘못된 것에 빠지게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어야 되는 신앙, 또 오늘날 우리가 가져야 되는 신앙은 뭐냐? 어떠한 겉으로 보이는 십자가가 아니라, 겉으로 보이는 교회 건물이 아니라, 겉으로 보이는 교회 예배당의 모습이 아니라, 겉으로 보이는 이 성경책에 진짜 있고 뭔가 손에 집히는 뭔가 내가 붙잡고 의지하고 우리가 뭔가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손으로 잡을 수 있는 눈에 보이는 그 무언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중심 가운데 역사하시는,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그것을 하나님을 중심으로 믿는 것, 중심으로 바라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우리의 신앙이다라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 신앙의 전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떤 중심 가운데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라고 말하냐, 오늘 본문 4절 말씀, 오늘 본문 4절 5절 말씀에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학개서 4절 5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너희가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너희들 힘을 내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게 담대하라 라고 말하면서 그 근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여호와의 말이니라. 즉 스스로 두려워하지 말아라, 스스로 굳세게 하라 라는 그 말이 진짜 그들에게 큰 의미가 되어지는 이유는 그것이 바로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모든 백성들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스스로 굳세게 해라. 용감할 서로 담대하고 강하고 용감하게 그 용기를 가져라 라고 격려하고 계신데, 그 격려의 근거는 뭐냐면 바로 이 격려의 말이 나 여호와의 말이다. 하나님의 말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머물러 있다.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에 그들과 함께 했던 너희 백성들과 너희 조상들과 함께 했던 내가 지금도 계속 너희와 함께하고 있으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한 약속이 있으니 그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너희는 담대해라, 힘을 가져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를 담대하게 하는 것, 우리를 하나님 앞에 흔들리지 않고 굳게 스스로 굳게 할 수 있는 이유, 그 근거는요, 바로 겉 모양이 멋있는 성전이 아니라, 겉 모양이 멋있는 어떠한 성물이 아니라, 법궤가 아니라, 눈에 보이는 그 무언가가 아니라, 내 성경책 이 실물이 아니라, 이 십자가 이 실물이 아니라, 내 안에 함께 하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린 마음 가운데 그 말씀을 근거로, 약속을 근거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근거로 우리 마음 가운데 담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두려워하지 않고 굳게 서서 스스로 굳게 하는 그런 신앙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형적인 모양의 회복이 아니라, 겉으로 보여지는 것은 성전이 물론 재건되는 것이지만 진짜 하나님이 원하셨던 건요, 외형적인 그런 회복이 아니라 그 가운데 그들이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의지하여서 그 중심 가운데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 중심의 회복을 원하셨던 것이고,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너희가 스스로 굳세라. 우리에게도 똑같습니다. 우리에게 회복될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눈에 보이는 어떤 것, 겉으로 보여지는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져 있는 그 약속의 근거로 하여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 온전한 회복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 학개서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학개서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동일한 메시지 우리가 받아서, 아, 나도 겉으로 보여지는 무언가가 아니라, 그럴듯하게 보여지는, 겉으로 보여지는 내 손에 잡히는 무언가가 아니라, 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의지, 하나님의 약속, 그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여서 내 중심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내 삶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굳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나의 삶이 회복되어야겠다. 내 삶 가운데 그러한 믿음이 회복되기를 내가 원한다 라고 하나님께 소망하며, 또 그렇게 회복을 위하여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중심의 회복으로 중심 가운데 하나님으로 온전히 의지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루도 또 이번 한 주도 또 우리 삶 가운데 이 우리 중심 가운데 말씀으로 약속하신 그 하나님 붙들고 스스로 굳세게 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주님, 내가 우리 중심에 스스로 굳세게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서 다른 것 아닌, 어떠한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손에 잡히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 말씀 근거하여 하나님의 약속 근거하여 담대하게 승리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런 믿음 나에게 주옵소서. 그런 순종 나에게 주옵소서. 그렇게 승리하는 삶 나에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 학개서를 통하여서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셨던 그 말씀, 너희는 나의 약속을 믿고 너와 함께하는 나를 믿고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그 동일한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이 아니라, 손에 잡히는 것 어떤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말씀으로, 약속으로, 말씀의 약속으로 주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중심 가운데 의지하고 중심 가운데 믿으며 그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하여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 때문에 담대하게 두려워하지 않게 굳세게 살아가는 나의 삶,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결코 세상 가운데 넘어지지 않고 세상 가운데 그 두려움 가운데 좀 압도되지 않고 온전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승리하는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주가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월요일 아침에 또 우리에게 스스로 굳세게 하라는 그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원하시는 그 진정한 회복은 바로 이러한 말씀의 회복이요 중심의 회복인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이러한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중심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여 내 마음 가운데 심겨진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 성경 말씀만 바라보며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말대로 스스로 굳세게 하여 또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이번 한 주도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더 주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며 주님 의지하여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낼 수 있는 그런 귀한 삶 살아가는, 승리하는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당 밖을 나가 우리 일상 가운데 돌아가 오늘 하루를 살아낼 때에 이 하나님의 말씀 기억하여 담대하게 주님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 바라보며 담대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순종의 발자국을 새겨나가는 오늘 하루와 또 이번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담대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 우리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시선을 온전히 주님 앞에 고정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주도 주님께서 그러한 믿음 주실 그 주님을 기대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 제목으로 한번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